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일제 삼십육 년의 서름의 세월을 청산하고 자주 독립국가가 된 지 이제 팔십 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팔십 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지금 누리는 자유와 번영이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에, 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나라가 빛을 회복한 이 광복절을 통해 다시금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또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 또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의 식민지로 고통당했던 것처럼요, 이스라엘 나라도 제국의 포로가 되어서 종살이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주 과거에는 애굽에게 그랬고 또 조금 더 가까운 과거에는 바벨론에게 포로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바벨론 포로기 때 이야기를 전하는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전을 아름답게 라는 제목 아래 어떻게 주님의 성전된 우리 자신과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에스라서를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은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분열합니다. 분열한 나라는요, 한 삼백 년도 못 가가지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하고요. 그리고 오백 년이 채 되기 전에 남유다 나라가 무너집니다. 그때 남유다를 식민지로 삼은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백성 대다수, 특히 지도자들과 지배계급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고요. 거기에서 어, 바벨론의 사람으로 식민사관을 교육받기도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죠. 그렇게 끌려갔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상징해 주었던 성전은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영원할 것이다 약속을 받았던 다윗 왕조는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유다는, 유다 나라는 바벨론이라는 세상 나라의 아주 작은 행정구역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힘을 잃은 것 같았습니다. 오랫동안 백성들을 지탱하고 있던 성전이 짓밟힐, 짓밟힐 때 유대 백성들은 다 희망의 끈을 놓아버렸습니다. 포로, 식민지, 고통, 어둡고 절망적인 모든 말들이 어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자기 백성들과의 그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언약을 기억하고 계셨고 성전을 새롭게 건축하여 자기 백성과 함께 하기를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에스라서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동안 일어난 모든 파국까지도 사실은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진행이 되었다는 점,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풀려나도록 역사하실 거라는 점, 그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여전히 기뻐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잘 보여주는 책이 에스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아마도 일제치하 당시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 큰 위로의 메시지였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해방이라는 이 메아리가 에스라서에 울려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책의 주인공, 책의 제목의 주인공인 에스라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아, 처음은 아니고요. 등장합니다. 아시다시피 에스라는 학자 겸 제사장이라고 오늘 말씀 십일 절에 말합니다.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시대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바벨론 포로에서 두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포로 귀환을 지휘했던 사람입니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갈 때에 총 세 번에 걸쳐서 돌아가는데요. 첫 번째는 스룹바벨의 인도 아래서 이루어졌고 그 이야기가 에스라서 일 장 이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한 팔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두 번째 귀환이 바로 에스라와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삼 차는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지나서 느헤미야와 함께 이루어지죠. 에스라, 그는 학사 겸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학사라는 말은 율법에 대한 지식이 풍부해서 말씀을 강론하는 선지자라는 뜻이고요. 제사장이라는 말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중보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성경이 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칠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어, 법관과 재판관을 삼으라, 재판하게 하라 에스라에게 말하죠. 즉 에스라는 재판하는 사람도 되었습니다. 재판한다는 말은 다스림이며 곧 왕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종합해 보면 이 에스라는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의 역할을 감당하던 사람. 선지자, 제사장, 왕. 여러분 이 세 직분을 떠, 말하니까 혹시 누군가 떠오르는 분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입니다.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시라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배울 때 배웠는데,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아주 중요한 직분자를 세울 때는 기름을 부어 세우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직분자다 말씀을 드렸죠. 어떤 직분? 선지자, 제사장, 왕이십니다. 예, 오늘 학사 겸 제사장 그리고 재판장인 이 에스라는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바로 그런 에스라가 성전을 아름답게 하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교훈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에스라의 포로 귀환, 그것은 이스라엘에게는 고무적인 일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를 경험하면서 더 이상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은 없다고 낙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이들은 무엇을 보고 확신했는가 하니까 성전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대신에 싸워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다. 근데 그 성전이 지금 박살이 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셔 라고 하는 생각이 팽배해 있었단 말입니다. 하지만 포로 귀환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비록 성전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일 차 귀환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포로 귀환을 두 번째로 명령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라는 조서를 에스라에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갈 뜻이 있는 자들은 함께 가라. 지금 포로된 유대인들에게 너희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하라고 이 이방 임금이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럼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닥사스다, 그는 페르시아 제국의 황제입니다. 이 유대 나라가 포로가 되었을 때는 바벨론이 제국이었지만 포로 기간 중에 이 땅의 주인이 바뀝니다. 페르시아 제국으로. 그래서 지금 페르시아로 이어서 계속 종노릇하고 있는데 그 제국의 황제가 아닥사스다다 이, 이 말입니다. 당대 최고 권력자이며 이방신을 섬기던 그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 여기면서 백성을 다스리던, 세상을 다스리던 그가 다른 신을 경배하도록 그것도 포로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거, 이 속마음에는 정치적인 목적이 이, 녹아져 있을 겁니다. 일종의 식민지 유화정책의 일환이었겠지만은 여러분, 이건 역시 우리 하나님의 간섭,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지금 이 차 귀환을 보면서 우리는 아닥사스다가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구나, 하나님이 약속을 잊지 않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세상 임금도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동시에 여러분, 이 귀환의 어, 특징이 또 한 가지 있는데 일 차 귀환 때도 그랬고 이 차 귀환 때도 그랬고 모두 빈손으로 헐레벌떡 도망치듯이 나온 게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되려 이들이 나올 때는요, 아주 공식적으로 귀한 예물을 많이 얻어가지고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귀환 때 바사왕 고레스, 그때는 고레스 임금이었습니다. 페르시아의 태조입니다. 고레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땅 어느 곳에 가든지 그 지역 주민들이 은금과 기타 짐승을 주어서 이 유대 백성들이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 걸 도와주라고 자기 제국 안에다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예물도 준비하라고 에스라 일 장 사 절에 보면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차비만 주는 게 아니라 부조까지 지어주면서 잘 가라고 했던 겁니다. 근데 오늘 이 차 귀환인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도 비슷합니다. 오늘 우리가 칠 장 십오 절부터 읽었는데 십일 절부터 읽으면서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보시면은 이 이스라엘이 챙겨 나올 수 있는 금과 은과 각종 재물들의 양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온 도에서 은금을 가져가고 또 즐거이 드릴 예물도 가져가고 그 돈으로 재물도 사고 필요한 데 쓰라고 합니다. 또 이십이 절에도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 기름도 백 밧, 소금은 한정없이 가져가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십이 절에 주어진 은, 밀, 포도주, 기름 이런 것들은요, 다 제사에 사용되는 재료들입니다. 또 은으로 짐승을 사면 그 짐승도 제사에 사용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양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이 자기 땅으로 돌아가서 적어도 이 년 동안은 아무 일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제사 드릴 수 있는 제물을 위해 뭐 따로 구입하거나 곡식을 기르지 않아도 될 만큼 엄청난, 엄청난 양의 은금과 또 이 재료들을 가지고 가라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그들은 포로입니다. 지금도 전쟁 포로들은 국제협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습니다. 고대 근동은 어땠겠습니까? 그런 그들에게 은과 금과 기타 짐승을 비롯해 하나님께 드릴 예물까지 챙겨서 보낸다. 포로를 그렇게 친절하게 그것도 부유하게 만들어서 보낸다. 사실은 일어나기 힘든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상식 밖의 일이 지금 유대 백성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성전 재건을 시작할 때 중간에 공사가 시작했다가 중간, 중단했다가 또 다시 시작하여 완공할 때까지, 그리고 오늘 이 완공된 성전의 기타 부분을 아름답게 하는 일까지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방 왕들에게 계속 선물을 받게 하시고 그걸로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하는 일을 해나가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정말 놀랍게도요, 바로 이런 방식, 이방으로부터 선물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는 이런 일들은 아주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생각해 보시면은요, 출애굽 십이 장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온 거 아닙니다. 바로가 명령하기를 은금, 패물과 의복을 다 가져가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다 가져 나온 그 은금을 가지고 광야에서 뭘 짓죠? 성막을 짓는데, 성전의 전형인 성막을 짓는데 사용하더라는 겁니다. 솔로몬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성전을 건축할 때 이스라엘 안에서 모든 재료를 조달한 게 아니었습니다. 두로 왕 히람을 비롯해서 많은 이방 왕들에게 경비도, 백향목도, 인력도 다 조달을 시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출애굽 역사, 포로 귀환, 성막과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같은 큰 구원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신비롭게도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선물을 얻게 하셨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하는 이 일을 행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칠 장 이십칠 절에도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에 두셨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선물들을 얻게 하신 것이라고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칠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칠 장 이십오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스라여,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과 삼아 어, 건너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아, 죄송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방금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역사 때마다 선물을 주신 이유는 바로 여호와의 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포로귀환과 같은 큰 구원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이 이스라엘이 선물을 받아가지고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장 큰 구원의 역사를 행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다음에 그 선물로 성전을 아름답게 하실 것을 기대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은 선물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받은 은혜와 선물이 한둘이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 기도의 능력, 영원한 생명, 일용할 양식, 셀 수 없는 선물을 받았습니다만은 그 모든 선물들 중에 가장 뛰어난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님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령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설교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우리 개역 개정은 성령의 선물이라고 했지만 옛날 개역 성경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헬라어가 속격으로 되어 있는데 대격으로도 목적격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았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은 출애굽기 은금을 선물 받았고 지금 에스라는, 에스라 때는 각종 예물을 선물로 받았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좋은 선물, 성령님을 선물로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은금으로 하나님의 전을 세웠다면은 우리는 선물 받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을, 성전을 온전히 세워가야 하는, 지어가야 하는 사람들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을 통해 지어야 하는 성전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자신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 자신. 성령의 선물을 받아서 여러분 자신을 아름다운 하나님의 전으로 세워가야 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점점 성화되어가며 성령을 통해 마지막 날 영화롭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칭의도 우리의 성화도 마지막 날 완성, 완성될 영화도 선물을 주신 성령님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우리 구원을 시작하시고 과정을 이루어 가시며 완성하실 성령님을 더욱 의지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삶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거 칭의죠. 아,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룩하게 되어가는 것, 성화는 나의 노력으로 해야 되지. 내가 노력해야지. 내가 열심을 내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조차도 사실은 성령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요 은혜의 열매입니다. 성화의 노력이 우리를 거룩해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분께서 또한 우리를 거룩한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이 땅 가운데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전으로 거룩하게 세워가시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 구원의 전 과정을 성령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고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어도 사람 안 변한다, 그런 소리 많이 해보셨죠? 또 들어도 보셨죠? 물론 어느 정도 공감이 되는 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안에 역사하실 성령님을 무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시작하신 구원을 성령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날마다 죄에 굴복하고 또 넘어지는 것, 타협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지만 예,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식하시는 분은 아시죠? 전체적인 우리의 그래프는 우상향입니다. 아름다운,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화의 걸음을 내딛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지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아름답게 지어야 할 성전은 다름 아니라 우리 교회입니다. 제팔 영도교회를 처음 설립하시고 이 땅에 건강하게 성장하게 하시는 분, 나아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게 하시는 그 모든 과정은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성령의 역사를 힘입어서 교회를 세우는 일 가운데 한 가지인 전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일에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필요하죠. 교회 안에서의 봉사활동들이 그렇습니다. 차량과 설거지 청소, 하찮게 보이는 일들, 실상 그 일을 통해서 교회가 예배를 쾌적하게 준비하고 드릴 수 있으므로 교회 건설에 좋은 밑거름입니다. 또 형제 자매를 잘 돌보는 것 필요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달라서 약하고 낮은 자가 더 관심을 받고 돌봄을 얻어야 합니다. 사실 뭐 돈이 많고 권력이 있는 분들은 세상에서도 충분히 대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 그래서 그 가운데 살기 힘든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왔을 때 대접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되어야 되죠. 예, 그렇게 한다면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것, 하나님의 전인 교회를 건강하게 건설해 나가는 일들은 다양합니다. 그렇습니다만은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한 가지를 떠올려 본다면 아름다운 교회 건설은요, 바로 불신자들이 교회로 나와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도구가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전을 아름답게 하실 목적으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가만히 보십시오. 누구를 사용하셨습니까? 이방인을 사용하셨습니다. 이방 임금을 들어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에 이 이방인이 동참하게 하신 것입니다. 과거 애굽의 바로가 그랬고 일 차 기한 때 고레스 임금이 그랬고 오늘 여기 이 차 기한인 아닥사스다 왕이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과 이십일 절을 보시면은 아닥사스다를 비롯한 모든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도록 조서를 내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전이 이방인들을 통해, 불신자들을 통해 세워지기를 기대하고 계신다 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교회가 오직 신자들끼리만 골방에 모여서 세상을 왕따시키면서 그래 우리는 행복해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렇게 세상과 절연하여 살면 어떻게 교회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불신자가 이곳으로 나와서 하나님 나라 역사를 위해서 역할을 감당하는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불신자가 하나님을 감당하려면 먼저 그들이 와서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복음을 듣고 지난 날을 회개하고 회심하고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성전된 교회를 잘 건설하기 위해서 불신자들을 교회로 초청하는 일을 더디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요, 성장에만 혈안이 돼가지고 교인 수만 부풀리겠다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교회가 세워지는 일, 그것은 바로 불신자 초청에 있습니다. 전도에 있습니다. 불신자가 교회로 나와서 말씀 듣고 주님 영접하고 세례받는 일, 이 우리 주님이 너무 원하셨기 때문에 주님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지극히 높은 명령으로, 지상 명령으로까지 우리에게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에스라 시절 하나님께서는 불신자인 아닥사스다를 감동시키셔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돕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일입니다. 그때 한 번뿐입니다. 아닥사스다가 이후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거나 찬송하는 일은 아마도 없었을 것입니다. 반면에 불신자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고 성도가 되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일, 여러분 이러한 역사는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더 영광스럽고 더 존귀한 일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주님은 우리 교회가 불신자를 초청하는 일에 고삐를 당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선물로 주신 성령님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도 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날은 시대적으로 전도가 거의 불가능한 시대인 것은 사실입니다.
뭐 어떤 이유가 있든지 간에 시대가 그렇게 변한 것은 뭐, 음, 변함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소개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굉장히 어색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님은 이 시대보다도 강하고 우리의 부끄러움과 연약함보다 힘이 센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였는데 일제치하에서 우리 선배들이 가졌던 그런 마음가짐을 우리도 기억하고 나라와 지역을 섬긴다면은, 예, 어쩌면은 오늘날에도 지역 전도가 일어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오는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부흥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목사 논문을 쓸 때 주제가 포스트 모던 시대에 어떻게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변호할 수 있는가. 말이 좀 어렵습니까? 어렵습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요즘은 다 자기가 맞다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주관대로 사는 사-, 세상인데, 이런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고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어떻게 말하겠냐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 다 그거, 그러니까 니는 니대로 믿어라, 나는 내대로 살게. 이게 포스트 모던이거든요. 이런 시대에 어떻게 예수님을 진리라고 전할 수 있는가. 제가 그 공부하면서 보니까 오늘날 사람들은요, 진리의 내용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진리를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열매를 맺는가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맺는 삶의 열매가 아름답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고 따뜻하다면은 그들은 우리가 가진 진리에까지 관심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그 논문을 쓰면서 좀 이렇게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 일제치하에서 이 선배들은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었냐? 우리 선배들은요, 우리 하나님 사랑, 서로 사랑이죠. 여러분, 서로 사랑하면 뭐가 먼저 떠오릅니까? 교회 안에 지체들과 교제 잘하고 우리 이웃들에게 친절하고 이거 떠오르죠. 일제치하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은 나라 사랑을 먼저 떠올렸습니다. 지역을 위해, 민족을 위해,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 이것이 그런 이타적인 마음이 곧 하나님 사랑하는 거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민족을 위한 희생, 봉사, 율법의 정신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바로 그것을 우리가 이어받을 수 있다면은 오늘날처럼 전도가 안 되는 시대에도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전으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불신자들이 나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이웃과 지역을 섬기면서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부흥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 안에 우리 자신과 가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선물로 받아서 성전된 나 자신과 교회를 건강하게 건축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가꾸어 나갑시다. 향기로운 말과 행동, 또한 나아가 끊임없이 전하는 구령의 열정으로 불신자를 초청하여서 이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